손대지 마라 한 거예요. 손을 대가지고 또이또이 아니면 손에 이렇게 해란 거예요.
근데 빠진 거예요?
다 빠졌어. 희한해요.
부동산 매매는 그 50건 뺐다는 거는
한 사람이.
한 사람이 50채 갖고 있던 거예요?
응.
부자네요?
그 사람 부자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가 했잖아. 빚 좋은 개살구였다고. 사가지고 남의 돈 빌려서 큰 돈 막 10불씩 주고 해가지고 금방 나가면 그 사람은 돈이 되는 거죠.
음,
근데 실질적으로 오래 걸린다.
음,
뭐 1년 이상 걸린다.
음, 음.
이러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. 나가는 돈이 많으니까.
아,
내년에 상문이 들어라고 얘기했는데 할머니가 가셔갖고 또 진우기 했는데 진우기 하면서부터 또 터지기 시작한 거야. 근데 그때 내가 그랬거든. 건물 사지 마라 지금.
음,
그 돈을 이제 저축을 했다가 큰 건물을 사서 이걸로 네가 월세를 받아 먹어라 그랬는데 인간의 욕심이다 보니까 자꾸 또 사들였던 거죠.
음.
그래서 손대지 마라 한 거예요. 손을 대가지고 또이또이 아니면 손에 이렇게 해란 거예요.
근데 빠진 거예요?
다 빠졌어. 희한해요. 선생님 이거 좀 빼주세요 하고 산에 가서 한 두 번만 가서 기도하고 나면 빠져요. 그리고 내가 비방식을 쳐버리거든. 산에 가갖고.
아니, 그러면은 그 손님하고 약명암 신령님하고 선생님하고 이렇게 잘 맞는 거예요? 아니면은
잘 맞아야 또 맞는 거지.
선생님만의 어떤 비법이 있으신 거예요?
비법도 있고 잘 맞고. 그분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할머니 저 똥 어떤 똥을 살까요? 노란 똥을 살까요? 빨간 똥을 살까요? 할 정도로 물어보시는 분이에요.
어머.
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네가 나를 믿었니? 믿었으니까 해줄게 이거고.
아,
이제 선생님 이제 마지막입니다. 하나만 더 빼주세요. 이것만 하면 저 그만할래요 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돈이 있는 걸로 모여놨다가 큰 건물을 사라. 그 대신 나 이거 선생님 사도 될까요?
음,
라고 했을 때 사! 할 때만 사라.
음.
근데 제주도 거 내가 하지 말라는데 해가지고 저렇게 사다 난 거야. 다 빠졌는데.
그 비법이 뭐예요, 선생님?
비법은 이제 여러 가지. 무슨 비법이 따로 없어요.
유튜브 시청자분들이 그래도 아, 이 정도는 먼저 해봐라. 그런 거 하나만.
띠마다 틀려요. 이 사람 생년월일 놓고 띠마다 방법이 다 틀리다. 하나로만 안 한다. 예를 들어서 집에 누가 살아요. 그러면 그 집에다 비방을 못 치죠.
음, 음,
그러면은 이제 다른 비방으로 그 사람이 하는 방법과 내가 하는 방법을 통일을 시켜주는 거죠. 그러면 안 사는 집이다, 가게터다, 뭐 아니면 지금 뭐 사람이 안 산다.
음,
신발을, 내가 신던 신발을 바깥으로 나가게 코를 내놔라.
음.
그리고 등기우표를 갖다가 동서남북 중앙에다 붙여라. 그 방법이 있고요.
비은 공실 상가 같은 경우. 오.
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람이 살아서 못하는데 선생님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잠깐 기다려봐요. 그리고 내가 이제 산으로 가서 빌면서 제가 또 비방을 쳐요.
선생님, 그러면은 뱀띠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뱀띠 같은 경우에는 원 자체가 뱀띠가 먹는 거는 뭐예요? 쥐.
그죠?
네.
쥐띠에 맞춰서 또 가는 거죠. 우리가 업이라 그래. 업을 풀어주면 돼요. 산에 가서 내가 해요. 그거를 업을 풀어서.
애초에 잘못되어 있는 업을 풀므로써 일이 풀리게 만드는 거네요.
응. 그러죠. 이게 꼬여 있으니까 안 되는 거거든. 뱀이 토하리 들고 머리를 들고 있잖아. 안 나가요, 절대.
음.
그 업터에, 업터라고 그러죠. 우리가 얘기하는 업터에서 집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아파트야. 똑같은 땅에서 1층, 2층, 3층, 4층, 15층까지 터가 다 틀려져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비방을 쳐주는 거고, 기본적으로 이제 터를 일단 재워놔야 돼. 터를. 그리고 업터면 어떻게 해야 돼? 거기다 뭐 업을 좀 풀어놔줘야 되겠죠. 그러면 그걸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 업은 뭐냐? 업죽으로 풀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내가 왜 부동산이 매매가 안 될까요? 라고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맡겼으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걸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? 다 갑니다.